앤써니 에드워즈의 돌파가 위협적인 이유는 단순히 운동 능력 때문은 아니다. 돌파를 하기 위한 돌파 전략이 숨겨져 있다. 일단 농구에서 돌파를 할 때 가장 먼저 읽어야 되는 건 수비가 어느 쪽을 열어주는지 봐야 된다. 수비가 열어준다는 건 그쪽으로 돌파를 주는 거기 때문에 열어주는 쪽으로 바로 들어가면 된다. 이렇게 한쪽을 팍 열어주면 그냥 기본 드리블만으로도 돌파를 들어갈 수 있다. 그런데 수비가 약손으로 드리블하게 만들려고 일부러 한쪽을 줄 수도 있고, 수비가 help 있는 쪽으로 보내려고 한쪽을 줄 수도 있다. 이러면 수비가 주는 쪽으로 안 가고 반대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돌파 전략이 나온다. 이 앞에 나와 있는 발을 열어야 된다. 공격이 앞을 보면서 방향전환하는 것보다 수비가 몸을 돌리면서 앞발을 뒤로 보내는 동작이 더 커서 몸 반응이 더 늦다. 그래서 수비가 앞발을 열면 돌파를 들어갈 수 있다. 정말 잘하는 수비는 발을 안 열지만 대부분의 수비는 이 앞발을 열면서 돌파를 따라가고 이 찰나의 순간 때문에 농구에서 공격이 훨씬 유리한 거다. 에드워즈는 수비 발을 열기 위해서 주로 between으로 셋업을 들어간다. 진짜 기본적인 드리블인데 이걸로 수비를 다 요리할 수 있다. 다리가 공을 보호하고 있어서 스틸하기 어려운 between을 하면서 수비가 주는 방향 반대쪽으로 넘어가면 된다. 이러면 수비가 앞발을 열면서 돌파를 따라오게 되는데 수비가 발 여는 게 느리면 이렇게 between 하나에 뚫린다. 그런데 수비가 발도 빠르고 골반도 빨리 돌려서 between을 쫓아오면 방향전환을 한 번 더 넣어줘서 카운터를 들어가면 된다. 이렇게 계속 카운터를 넣어주면서 원하는 방향으로 돌파 각이 나올 때까지 수비가 앞발을 열게 하면 된다. 카운터가 계속 들어갈수록 수비는 반응이 조금씩 느려지게 되고 공격 페이스에 말리게 되는 거다. 수비가 정면으로 막고 있어도 똑같다. 수비가 돌파 방향을 안 정해줬기 때문에 내가 앞발을 정할 수 있다. between을 하나 들어가면서 수비 반응을 보는 거다. 첫 between을 빠르게 못 따라와서 돌파길이 열리면 그대로 돌파 들어가면 된다. 그런데 수비가 한쪽 발을 열면서 돌파를 따라온다? 그럼 다시 방향전환으로 수비가 앞발을 또 바꾸게 하면서 원하는 방향으로 수비가 돌파 길을 열어줄 때까지 무한 반복하면 된다. 수비는 계속 앞발을 바꾸다 보면 언젠간 벗겨지게 되어 있다. 그런데 수비가 이렇게 거리를 계속 유지하면서 돌파를 다 따라오는 건 수비가 잘해서 가능한 거다. 수비가 다 따라갈 자신이 없으면 돌파가 들어오는 쪽으로 미리 빠지면서 돌파를 밑에서 만날 준비를 한다. 이러면 슛 올라가면 된다.
또는 수비가 정말 잘해서 앞발을 안 주려고 정면으로 막기 시작해서 돌파 셋업에도 앞발을 안 주면서 계속 정면으로 막으면서 돌파를 따라올 수도 있다. 이러면 돌파하기 까다롭고 수비를 잘하는 거지만 그나마 약점이 슛에 약하다. 정면을 유지하려고 발을 계속 조금씩 움직이면서 뒤로 빠지면 한쪽을 주면서 막는 거에 비해 슛 컨테스트 하는데 오래 걸린다. 그래서 드리블 하다가 슛을 올라갈 줄 알아야 되고 스텝 백으로 앞뒤로 공간을 더 벌려서 슛 공간을 만들 수 있으면 더 쉽게 슛을 올라갈 수 있다. 수비 앞발이 너무 열려있으면 바로 돌파. 열어주는 쪽 반대로 들어가야 된다면 between으로 방향전환해서 앞발 열어서 들어가기. 이래도 안 뚫리면 계속 방향전환으로 카운터 넣어주면서 수비가 앞발을 계속 바꾸게 만들기. 수비가 미리 빠지면 슛. 그리고 수비가 정면으로 계속 쳐줘도 슛. 에드워즈는 첫 셋업을 between으로 가져가면서 이걸 하지만 이 컨셉 그대로 내가 좋아하는 드리블 셋업으로 시작해서 카운터를 이어나가면 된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농구 일 대일 돌파 기술이다.